아니, 내가 이제 더불어민주당에 전화 좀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그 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에 갔더니 전화번호도 없어요. 최고의 선택 뭐 <laughs> 끝까지 내려도 전화번호가 없어. 와, 이렇게 진짜. <laughs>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윤석열 총장은 선출된 국민의 대표가 아니며 검찰 역시 정당이 아닙니다. <laughs> 그 검찰총장의 직분에 충실해 주시기를, 정책과 정치의 차이에 대해 적어도 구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<laughs> 혹 상식을 모르신다면 물어서라도 배워야 할 위치에 계시다는 것 역시 상기시켜 드립니다. <laughs> 아, 내가 미치겠다 진짜. 눈물이 날라 그래. <laughs> 이거는 지금 지들한테 하는 얘긴데 요거 있잖아요. <laughs> 아니, 내가 도대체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돼요? 응? <laughs> 와, 그리고 이게 <coughs> 전화번호가 없어. 전화번호가. 뭐 윤리신고센터 한번 들어가 볼까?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요. <laughs> 얼마나 구린 게 많으면 전화번호 이제 다 숨겼어. 예전에는 그 박근혜 때는 막 전화번호 포털에까지 공개를 하고 지랄을 하더니, 응? 이게 뭐냐고. 아야, 진짜. <laughs> 내가 지난번에 전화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이제 전화 그 대표 전화번호도 없앴나 봐요. <laughs> 전화하지 말라 이건가? 아이고, 팔 아파. 인물 당원과 소통하는 초연결 정당입니다. 당원과만 소통한대요. 국민하고는 소통 안 한대. <laughs> 아, 진선미. 응? 아유. 이메일은 없고 전화번호가 02441-5222야? 이거는 어디? 아, 강동구 양재대로 5 1518에 태화빌딩 7층.
아, 진짜 너무 <laughs> 웃기는 것 같아. <laughs> 아유, 와. 이제 전화번호도 없어, 전화번호도. 이게 전화번호도 없어, 전화번호도.